안녕하세요. 울산 정정희 메디요가 필라테스 정정희 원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프로그램은 테라피월에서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거북목이 생기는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동작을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. 자, 테라피월에서 스마트폰으로 인한 거북목 교정 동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블록을 허벅지 안쪽 깊숙이 넣어주시고 올벨트를 두 개로 후두골 쪽에다 걸어줍니다. 목 뒤쪽에다가. 자, 그 상태에서 양손 엉덩이 옆에 놓고 발바닥 힘을 주면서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뒤쪽으로 쭉 당겨주세요. 그리고 양손을 깍지를 껴주시면 더 좋겠죠. 복부 힘을 주고 발목 쪽을 허벅지 쪽으로 끌어당겨서 뒤쪽으로 계속 당겨줍니다. 자, 계속 저항의 느낌을 느껴줍니다. 셋, 넷, 다섯. 자, 그 상, 이 상태에서 한 몇 번 정도 반복을 하시는 게 좋아요. 둘, 셋, 조금 오래 유지하시는 게 또 좋겠죠. 자, 두 번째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삼 단에서 금방은 서서 하셨다면 이번에는 앉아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시 올벨트 두 개를 하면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있어요. 다시 뒤에다 후두골에다 걸고 무릎을 접으셔도 괜찮습니다. 같은 방법입니다. 계속 뒤쪽으로 저항하시면서 당겨주세요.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카운트만 하셔도 힘들어요. 자, 이렇게 동작을 한 몇 번 정도 반복을 해주셔야 돼요. 조금 오래 유지하셔도 좋습니다. 자, 바로 자, 누워서 동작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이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
길이를 좀 더 길게 하셔야겠죠.
자, 누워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누워서 하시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계속 엄지손가락이 보이게끔 그대로 뒤쪽으로 쭉 당겨주면서 목 뒤쪽을 강화시켜줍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바로 내쉬고 몇 번 정도 반복을 하시면 돼요. 올라오겠습니다. 자, 테라피홀에서 스마트폰으로 인한 거북목 교정이었습니다. 다음에 다시 다른 프로그램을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